여러분 안녕하세요. 프로엔잡러 메리아빈입니다. 오늘은 포토샵으로 사진 보정을 하는 방법, 모델 보정을 하는 방법 업그레이드 버전으로 가져왔어요. 쇼핑몰 모델 포토샵 하는 게 어려우신 분들은 요거 영상 하나면 완전 종결입니다. 그냥 이것만 보고 따라 하시면 되겠어요. 자, 바로 시작을 해보겠습니다. 자, 우선 원하는 사진을 불러오셔야겠죠. 파일에 들어가서 원본을 가지고 옵니다. 자, 끔찍하죠? 제 사진인데요. 자, 사진을 가져오셨다면 일단 사이트에 들어가야 하는 사진의 크기가 정해져 있습니다. 보통은 가로가 900픽셀, 자, 가로가 900픽셀에서 1200픽셀 정도 되는데요. 이거는 꼭 픽셀로 설정을 하셔야 됩니다. 그렇다면 세로 사이즈 여기는 전혀 문제 없습니다. 아무리 길고 아무리 짧아도 전부 다 올라가니까 이 가로만 900에서 1200픽셀로 여러분께서 자유로이 조절을 해주시면 되고요. 클로젯미는 1200픽셀로 모든 걸 보정을 하고 있습니다. 자, 1200픽셀로 만들어주기 전에 지금 보시면은 배경이 너무 넓어요. 이 주변 배경이 너무 넓어서 모델이 이렇게 깔끔하게 보이면 좋겠죠. 그래서 우리가 또 커트를 해줄 겁니다. 왼쪽에 있는 자르기 도구 단축키는 C예요. C. 영어 C를 누르시면 이렇게 자르기 도구가 출력이 되고요. 그냥 이 상태로 원하는 만큼 커팅을 해줍니다. 제가 한 것처럼 요걸 끌어와서 이렇게 해주셔도 되지만 귀찮으니까 그냥 자르기 도구를 누른 다음에 원하는 만큼 쓱 드래그 해주셔서 한 요 정도로 줄여보겠다. 자, 요 정도면은 되겠다 했을 때 엔터 또는 더블 클릭 하시면 사진이 잘립니다. 그렇다면 이미지에 가셔서 이미지 크기를 조절을 하시면 되는데요. 폭과 높이를 선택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이 부분에 보시면 요거 자, 어떻게 생겼냐, 무슨 체인처럼 생긴 게 있어요. 이게 체크 해제가 되어 있으면 폭을 줄이면 높이가 따라오지 않아서 사진이 찌그러집니다. 중요한 건 이 체인이 꼭 이렇게 체크가 되어 있어야 한다. 이것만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지금 잘랐을 때 사진이 폭이 1308이 됐네요. 이렇게 올렸을 때 화질이 깨지거나 아니면 뭐 사진이 이상하게 보일 수도 있기 때문에 저희가 1200으로 줄여줄 건데, 이걸 1200으로 줄일 경우 높이도 자연스럽게 1581로 알아서 맞춰집니다. 여기서 엔터. 그럼 사진이 조금 작아졌죠? 원래 크기, 작아진 크기. 이렇게 작게 보시면은 보정하기 힘드니까 조금 사진을 확대해서 보겠습니다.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를 누르시면 이렇게 사진을 키웠다가 작아졌다가 여러분께서 자유로이 조절을 하실 수 있으니까 컨트롤 플러스로 이렇게 늘려줍니다. 고객님들께서 보실 때는 아마 이 정도로 보이실 거예요. 왜냐? 이 부분 보시면 위에 지금 100%로 되어 있죠? 이걸 줄이면은 66.7%가 됩니다. 이 100%로 봤을 때가 고객님이 보셨을 때 사이즈다, 사진의 원본 사이즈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고요. 저희는 보정을 하기 편하게 한 요 정도로 꽉 맞춰서 보정을 해볼게요. 자, 가장 먼저 해야 될 거는 일단 자르기였고요. 다음에 이미지 크기를 줄였습니다. 이 부분 작업 내역 보시면 이렇게 자르기와 이미지 크기를 우리가 작업을 했다라고 보여주는 부분이고, 혹시 나는 이미지 크기를 좌시하고 싶다 하시면 자르기 눌렀을 때 바로 뒤로 돌아가고요. 또는 컨트롤 Z를 눌러도 뒤로 가기가 됩니다. 자, 이미지 크기에서 다리를 먼저 늘려줄 건데요. 다리를 먼저 늘리는 이유는 보정을 할 때 훨씬 편하기 때문이에요. 자, 다리를 늘릴 때는 요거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 요거를 이용해서 다리를 늘리시면 되고, 단축키는 영어 M입니다. 얘를 꼭 위에 그냥 누르지 말고 마우스만 슬쩍 올려갖다 놓으면 이렇게 C 또는 M 이런 식으로 단축키가 나오게 돼 있고, 요새로 그냥 진행을 하시면 되고요. 다리를 원하는 만큼 늘리고 싶다. 보통은 사람들이 다리를 늘리면 이 뜬금없는 허벅지 윗부분부터 잡아서 다리를 늘리게 되는데 요만큼 늘리는 건 상관이 없어요. 하지만 단점이 뭐냐? 무릎이 같이 늘어나기 때문에 다리 늘리는 게 몹시 티가 납니다. 그리고 사람은 신체적으로 종아리가 허벅지보다 짧으신 분들이 훨씬 많아요. 그래서 종아리를 늘려줘야 조금 더 자연스럽게 다리가 길어질 수 있다. 이거 명심을 해주시고, 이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로 종아리, 자, 무릎 밑에 종아리만 싹 잡아줍니다. 드래그를 싹 해주시면 이렇게 잡히겠죠? 자, 여기서 중요한 건 요걸 잡은 상태로 컨트롤 T를 누르셔야 된다는 겁니다. 컨트롤 T는 뭐냐? 우리가 사진을 원하는 만큼 줄이고 뭐 늘리고 이런 걸 할 수 있는 기능이죠. 그래서 컨트롤 T를 누른 상태에서 이 맨 밑에 있는 네모 하나, 얘를 잡고 그냥 내리시면 어떻게 되냐? 다리가 커집니다. 포토샵이 업데이트된 게 요게 업데이트가 됐어요. 원래 같은 경우에는 그냥 밑으로 내리면 얘가 길어지지만 이제는 커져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Shift를 누른 상태에서 밑으로 내려줍니다. 자, 위에다 한번 적어드려 볼까요? 사각형 선택 윤곽 도구를 사용한 다음에 그리고 컨트롤 플러스 컨트롤 플러스 T 이렇게 누르면 선택이 되고요. 그 다음에 Shift, 요건 한글로 써야지. 자, Shift를 누른 상태로 저 네모가 생겼을 때 이렇게 네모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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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붙습니다. 해보시면 아실 거예요. 이 부분의 네모를 잡아주셔야 된다. 다리를 늘릴 거기 때문에 요것만 명심해 주시면 되고, 다시 한번 해볼까요? 자, 사각형으로 무릎 밑에부터 잡고 컨트롤 T를 눌러서 네모를 만들어주고 Shift를 누른 상태로 맨 밑에 네모만 잡아 내린다. 하지만 또 이렇게 늘리면 말이 안 되죠. 영덕대게 같으니까 적당히 요 정도만 늘려줬다 싶은 경우 엔터, 그리고 아무데나 콕 찍으면 점선이 없어지고요. 또는 컨트롤 D를 눌러도 점선이 없어집니다. 이렇게 하면 다리가 늘어났겠죠. 그 다음엔 무슨 작업을 하냐? 얼굴이랑 몸매를 한번 보정을 해보겠습니다. 자, 필터에 있는 픽셀 유동화, 컨트롤 시프트 X라고 친절하게 단축키가 명시되어 있고요. 픽셀 유동화에 들어가시면 우리가 종아리를 늘리고 얼굴을 줄이고 뭐 이런 거 다 하실 수 있습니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컨트롤 플러스 마이너스로 조절을 하실 수가 있고, 대충 크게 본 다음에 얼빡 죄송합니다. 자, 이 브러쉬, 이 첫 번째 뒤틀기 도구를 이용해서 얼굴을 밀어 넣어줍니다. 여러분 사이메라라는 기능 아시나요? 모바일에서 할 수 있는 사이메라, 손가락으로 얼굴을 톡톡 눌러서 뭐 턱을 줄이고 입술을 키우고 눈을 키우고 이런 기능이 요겁니다. 그래서 브러쉬 크기를 여기서 조절을 하셔도 되고요. 또는 이 대괄호, 네모나모 생긴 대괄호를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되고요. 그냥 브러쉬 크기를 조절을 하셔도 됩니다. 뭐 내가 이마가 넓다, 그 이마를 살짝 살짝 눌러줄 수도 있고, 자, 머리가 찌그러졌다, 머리를 이렇게 늘려줄 수도 있고, 턱도 이렇게 줄어들어 줄 수 있고, 눈을 키우고 싶으면 눈을 이렇게 위로 조금 당겨서 키울 수도 있습니다. 자, 어우, 예쁘네요. 입꼬리 올리고 싶다, 뭐 입꼬리 올리고. 조금 외계인 같죠? 이게 제 얼굴이다 보니까 못하겠어요, 사실. 좀 보정을 많이 안 해서. 자, 눈썹을 올리고 싶다 그럼 눈썹도 이렇게 올리실 수가 있겠네요. 다른 사람이 됐어요. 어우, 얼굴은 이런 식으로 하시면 되고요. 자, 얼굴을 뭐 했다는 가정하에 밑으로 내려보시면 다리가 있겠죠? 다리도 마찬가지로 이걸 좀 키워서 이렇게 군살을 쏙쏙쏙쏙 잡아서 넣어줍니다. 종아리는 안 나왔지만 한번 줄여볼까요? 포토샵을 많이 한다고 쇼핑몰이 사기 쇼핑몰은 되진 않지만, 예를 들어서 이 옷이 지금 H라인이 아니라 약간 A라인 데님 스커트잖아요. 근데 우리가 이걸 만약에 이렇게 줄여가지고 H라인으로 만들어버렸다. 그러면 사기가 되는 겁니다. 그러면 핏 사기가 되는 거예요. 그래서 뭐 몸매 보정 정도를 할 수 있다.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픽셀 유동화로 우리가 지금 얼굴과 몸매를 보정했다까지 확인을 하시면 됩니다. 그럼 다음으로 마지막이죠. 마지막으로 색 보정을 해줄 건데 컨트롤 M을 눌렀을 경우에 이렇게 곡선 창이 나오고요. 자, 컨트롤 M 곡선이 나옵니다. 여기서 가운데, 밑에, 위에만 확인을 하시면 되는데 이걸 조금씩 움직여 보시면 가운데로 올렸을 때는 밝기가 이렇게 왁 되고요. 이 위에 부분을 올렸을 때는 이게 뭐 선명하고 부시시하게 되고, 밑에 부분은 뭐 뽀샤시, 그리고 조금 대비가 굉장히 높아지죠. 이런 기능인데, 보통은 우리가 인스타그램에 사진을 올릴 때도 조금 뽀샤시한 사진이 잘 나오기도 하고, 실제로 핸드폰으로 사진을 찍었을 때, 뭐 카메라로 사진을 찍었을 때 사진이 너무 선명하고 진하게 나와서 옷색이 다르게 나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조금 더 실제로 보는 것과 비슷하게 보정을 하려면 어느 정도 밝기를 살짝 올려주고, 요 밑에 부분도 밑으로 내리면 진해지고 위로 올리면 부드러워지죠. 요걸 살짝 부드럽게 조금 올려주시고, 이 위에 부분도 위로 올리면 배경이 더 하얘지지만 얼굴 색깔과 몸 색깔이 이상해지죠. 밑으로 내리면은 배경도 회색이 되고 얼굴이랑 배경이랑 분간이 어렵습니다. 그래서 요거는 조금 난 진한 인상이 좋다 하면 위로 조금 올려주시면 되고요. 나는 아니면 조금 부드러운 인상이 좋다 하시면은 밑으로 살짝만 내려주시면 됩니다. 자, 이 그래프 보이시죠? 굉장히 살짝 움직인 느낌. 너무 많이 움직이면은 절대 보정을 하실 수가 없어요. 그래서 확인, 전후 비교를 해보자면 요런 느낌입니다. 괜찮죠? 이렇게 부드러워졌고요. 자, 저는 다시 해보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대충 이렇게 해요. 조금 진한 느낌 주고 싶을 땐 이렇게 하고 부드러운 느낌 주고 싶을 땐 얘를 좀 올려주고, 자, 전후 비교. 조금 더 보샤시해지고, 저 사실 이 니트가 이렇게 딥한 베이지 브라운 컬러가 아니거든요. 근데 요 색깔이 맞습니다. 조금 커피에 가까운, 좀 흑탕물색에 가까운 느낌. 자, 요렇게 보정을 했고요. 혹시 여기서 난 또 심화적으로 가고 싶다, 청바지 색이 이게 아닌데 잘못 나왔다, 그런 경우에는 컨트롤 U, 컨트롤 U, 컨트롤 U를 눌러서 마스터를 파랑으로 바꿔서 움직여 보시면 요렇게 색이 바뀌고요. 혹시 이 치마가 조금 그린빛이 도는 데님이었는데 그러면은 그린빛이 도는 컬러를 찾으시면 됩니다. 요렇게 채도를 낮추고 싶다, 아니면 아니 이게 흑청이었는데 색깔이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그냥 채도 아예 없애버리시고 밝기도 아예 없애버리시면 되겠죠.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께서 조금 자연스럽게 보정하는 법을 계속 계속 해보시면 무슨 느낌인지 아실 겁니다. 그리고 조금 더 심화적인 방법은 자, 이 이미지에 들어가셔서 조정을 이용하셔도 되는데요. 전 사실 이 색상 균형을 많이 이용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진 보정을 할 때 조금 난 필름 느낌을 주고 싶어, 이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래서 붉은 계열을 조금 높여주고 노란 계열을 조금 낮춰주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사진이 훨씬 따뜻해졌죠. 또는 난 파랗게 보정하고 싶어, 그러면은 녹청, 파란색을 살짝 올려주면 사진이 조금 푸르스름해지는 걸 보실 수가 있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 보정을 하실 수 있겠고요. 아니면 나는 그냥 조금 인스타 보정 느낌, 그런 느낌을 주고 싶어 하면은 이미지, 조정, 노출 부분에 들어가셔서 노출 값을 조금 올려주고 오프셋을 조금 올려주고 이런 식으로 하시면은 사진이 조금 더 보샤시하고 예쁘게 될 수가 있겠죠. 여러분들이 조금 하시면서 난 이게 괜찮다 하면은 그걸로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혹시 바닥이 지저분한 게 마음에 안 든다 그러면은 여기 좋은 방법이 있습니다. 바로 반창고 툴을 이용을 해줄 건데요. 여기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를 이용을 해줄 겁니다. 이거는 J로 이용하실 수가 있고요. 이 스팟 복구 브러쉬 도구는 저기 보셨죠? 예시 사진 누르면 없어집니다. 이런 식으로 해서 뜬금없이 우리가 여기를 하면은 다리가 이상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 지저분한 바닥만 대충 콕, 콕, 콕 어? 이게 많이 찍으면 많이 찍는다고 깨끗해지는 게 아닙니다. 주변 사물을 인식해서 비슷하게 바꿔주는 거기 때문에. 자, 이렇게 하면은 전보다는 그나마 조금 바닥 부분이 깨끗해졌다. 이 부분. 자, 조금 더 깔끔하길 원하신다면 아마 뭐 도장 툴 같은 걸로 끌어오는 방법도 있는데, 저는 이걸 비추천하는 게 이 소비자들은 생각보다 바닥을 신경 쓰지 않아요. 이렇게 뭐 깨끗하게 끌어와가지고 보정을 더 멋있게 할 수 있겠죠? 근데 사람 생각보다 소비자들은 바닥이 깨끗한 걸 보지 않습니다. 자, 깨끗하긴 하네요. 근데 제가 수업하면서 느낀 건데 뭐 이런 옷에 있는 주름 하나하나, 신발 주름, 바닥 이런 거 다 신경 쓰다가 옷 못 팔아요. 그냥 대충 이렇게 보정을 해주시고 저장해주시면 훨씬 깔끔하고 좋다. 그리고 저장은 컨트롤 S로 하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까지 보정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드렸고요. 궁금하신 사항은 댓글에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내일도 부자 되는 하루 되시고요. 저희는 다음 영상에서 만나뵐게요.